자, 방금 얘기한 대로 sin x분의 일단 x 먼저 ax분의 bx는 조금 이따 해야 되고, 얘가 0으로 가는데 얘가 왜 1이냐?
네. 네.
이거는 별도의 설명이 좀 필요해. 아니면 로피탈 공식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 하지 말고 좀 그 눈에 띄는 좀 원초적인 증명이 없느냐 그러면 모든 교재들이 채택하는 이 증명을 좀 하면 되거든. 우와우. 뿅, 뿅. 이렇게 이렇게 된 삼각형을 하나 그려서요. 먼저 이렇게 부채꼴 있죠, 부채꼴.
네.
부채꼴이랑 그 안에 들어있는 여기와 여기를 현으로 하는 삼각형. 삼각형이야. 파란색 삼각형.
네.
그리고 가장 바깥쪽에 있는 큰 삼각형 있지, 그지?
네.
그걸 이용해서 갈 거야. 그러니까 가장 얘가 넓이가 제일 넓어.
네.
그리고 그 사이에 부채꼴이 들어 있어.
네.
그리고 그 속에 삼각형이 들어 있다고.
네.
요걸 이용해서 한번 제가 왜 저런지 설명해 보려고.
네.
누군가의 아이디어인데 되게 되게 잘 만든 것 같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싶을 정도야. 아니 뭐 여기까지는 별로 아무것도 없거든. 근데 생각해봐. 여기 세타라고 지금.
네.
그리고 일단 반지름을 1이라고 할게.
네.
그러면 얘의 넓이는 말이야 2분의 1 사인 세타일걸?
네. 네.
그러니까 2분의 1 AB 사인 세타에 의해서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네. RL이니까
R 제곱 세타일걸? 근데 뭐 R이 1이니까 반지름 지금 1이라고 했거든.
세타, 네. 네. 네.
이거의 넓이는 1 곱하기 탄젠트 세타.
음,
여기가 1이면 여기의 길이가 탄젠트 세타를 할 수 있다의 원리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놔.
아, 네. 어,
여기 x를 세타로 생각해주라.
네.
잠깐만. 어차피 그 문자가 그 문자라서.
네.
근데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가 아니라 이거를 사인 세타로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네.
그렇게 되면 이건 2분의 1이지?
네.
이거는 아 참, 여기도 2분의 1이 빠졌다.
뭐지?
삼각형의 넓이니까.
네.
그럼 2분의 1 다 약분해버릴까? 그래서 여기가 1이 나오고 여기는 사인 세타분의 세타가 나오고
1 세타.
코사인분의 사인 제곱. 아, 예, 예. 코사인분의 1.
그치, 그치. 코사인분의 1이지?
네.
그리고 다 뒤집어 엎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세타 limit 세타가 0으로 간다를 붙여주려고. 여기도 붙이고 여기다가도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괜찮았니? 그럼 얘가 1, 얘도 1이니까 얘도 1이어야지.
예. 1. 아하.
limit 붙이는 동안 는 생긴다?
네.
그래서 1이야. 얘는 이렇게 설명이 가능해. 근데 좀 기발해서 되게 좋아해. 특이하군. 좋구나. 누군가 이 생각을 시작한 사람이 참 대단한 거지.
음.
듣고 보면 쉬운데 막상 내가 하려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거야 이런 생각이 들지 안 들지 모르겠어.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간다. 아니, 그 다음 질문은 세타가 0으로 간다는데 왜 ax분의 sin bx를 a분의 b로 하느냐.
네.
이제 여기서부터는 아까 이것은 증명된 사실이니까 내가 좀 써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고 간다. 봐봐. 이 사람이 <clears throat> 이 세타 자리가 똑같잖아.
네.
그럼 1이 무조건 된다는 의미가 숨겨져 있거든? 그래서 내가 여기를 bx로 다 이렇게 싹 다 나눌 계획이야.
네.
아직은 잘 모르겠으나 여기 b에 b 똑같이 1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여기가 <clears throat> bx분의 x 약분해 되잖아.
네.
그럼 a분의 b네.
아.
그래서 이 ab가 있으니까 a분의 b가 나오는구나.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설명한다.
음.
그래서 이런 예제들이 이제 수도 없이 많어.
네.
뭐 안 되면 외워라 막 이렇게 얘기는 하겠지만은, 자, 일단 뭐 외울 때 외우더라도 우리 한번 증명은 해보고 한번 도저히 증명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럼 그때 외우도록 하자. 야, 이거 bx지.
네.
그럼 밑에 bx를 이렇게 해놓고 나서 bx로 이렇게 나눠 주게 되면은 당연히 요거 얼마야?
사인 bx. bx. 1.
1. 요거는 b분의 b분의 a잖아.
2분의 a. 아.
그래서 자꾸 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건데 그냥 b분의 a 하면 되는구나.
음.
그렇게 해서 심지어는 sin ax분의 sin bx가 있잖아? 그래도 그냥 a분의 b라 그래.
2분의 a. 네.
왜요? 그럼 방금 위에서 한 대로만 한번 해봐봐.
아.
그럼 그 질문에 답을 얻는데 어렵지는 않을 거야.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만들어진 거거든.
얘가 먼저다.
네.
다른 애들은 이렇게 설명이 다 되는 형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자, 그래서 뭐 이제 지금 더 다루진 않겠지만은 이와 같은 사람들이 이제 하나 둘씩 탄생을 좀 하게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 자, x분의 탄젠 x도 한번 보자. 그러면 세타가 0으로 갈 때, 아유, 세타 자리에 x라고 해도 상관은 없어.
네.
X분의 탄젠 x는 탄젠 x가 그거 아닌가? 코사인 분의 사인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1분의 이거니까 x 코사인 x분의 사인 x가 될 것 같아.
사인. 네.
그렇다면 x분의 사인 x 아까 얼마라 그랬지?
1.
1. 그리고 코사인 x에다가 x 0이 들어가.
네.
코사인 0도 1이야.
1.
그럼 당연히 얼마야?
1이네요.
1이지. 이렇게 해서 이제 사인 x분의 사인 x 이거 가지고 계속 울고 먹으면서 쫘르르 다 만들어 나갈 수는 있어. 어느 정도까지.
음.
그래서 이제 x분의 탄젠 x가 1이라는 게 이해가 갔으면, 아, 정말 그렇겠구나라고 납득이 좀 가면 ax분의 탄젠 bx는요.
A분의 B일 것 같은 느낌이.
왜냐하면 이제 여기가 똑같으면 다 된다는 뜻이거든.
네.
그러니까 꼭 x일 필요, 2x분의 2x나 3x분의 3x 치환하면 다 되니까 원래.
네. 네.
그래서 이제 너가 말한 대로야. b로 다 나눠주는 거지. Bx분의 ax분의 bx분의 탄젠 bx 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여기가 1, 여기는 b분의 a죠.
네. 그래서 A분의 B.
그럼 a분의 b가 되겠네. 게임 끝.
음.
이런 식으로 하나씩 만들어 나갈 수 있고, 그래서 공식이 이제 책에서 하나씩 하나씩 빚어지는 거란다.
아.
예, 마치 그릇 빚듯이 하나씩 빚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논리로, 논리로. 자, 어렵지 않았나요?
네.
예, 나머지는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쫙 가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뭐 그래서 모든 공식이 전부 다 아까 보여준 대로 이렇게 그림으로 증명이 되지는 않고 한두 개를 증명한 후에 그다음에 걔 후광을 <laughs> 힘입어서 이제 다른 애들은 계산으로 다 커버를 해버릴 수가 있다 라는 거를 한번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
네.
느낌 잡았냐?
네.
아.